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탠바이미 스마트TV 백구 센티미터, 사십삼 인치 는 뛰어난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거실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포케이 UHD 해상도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, 에이치디알 지원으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으며 다양한 스마트 기능과 음성인식, 구글 티비, 유튜브 키즈 등 인기 앱들이 탑재되어 있어 엔터테인먼트의 폭이 넓어집니다. 간편한 조작과 부피가 작아 어디든 배치하기 편리하며 이동이 용이한 바퀴와 고객 직접 설치 서비스로 설치도 간편합니다. 리뷰에서도 다루기 쉽고 부착이 잘 된다, 이동이 편하다 는 긍정적 반응이 많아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부속품이 풍부하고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 가능해 실용성까지 뛰어나니 스마트홈의 핵심이 될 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